1대1 톤 공방이 너무 쉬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박살 내줄게. 아유. 이래서 하루 강아지랑 게임하면 안 되는 건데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야. <laughs> 뭔 선물을 주려고 긴장 타라는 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아, 나 진짜, 아, 나 왜 이러니, 아, 저 뭐야, 베슬, 아니, 아, 진짜 뭐야. 자, 다음, 우리 스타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이런 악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좀 해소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건물 완성.
와, 나 진짜 이 쓰레기를 봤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에라 모르겠다.
꽉 잡으세요.
빵! 빵! 못 뺏었어. 야야야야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저 개새. 야, 잠깐만. 야, 이거. 아, 나 진짜. 아, 야, 다크아카 졸라 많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안 돼, 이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돼. 들어가야 돼.
부속 건물 완성.
아, 뭐야, 이거. 아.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울트라도 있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거 차라리 핵을 써야 될 것 같아.
말씀하십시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에르몬도 두kun가 뭔가 이거부터 먼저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 요거 어차피 다 마인드 컨트롤 한단 마인드잖아, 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존나 세. 아, 잠깐만.
시스템 작동 중.
벡터 계산 완료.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와, 씨, 웃는 거 봐라.
부속 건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아니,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달라붙어, 여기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진 앞으로.
수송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잡아! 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아직까지는 이게 테란이라서 그런가 미네랄은 좀 많아요, 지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쓰레기 같은 놈 봤나. 에드몬드 누구라도 죽여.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와, 여기에다가 다 아니면 락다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별의별 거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 돼, 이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단 터렛 좀 더 박아주고. 이거라도 핵이라도 계속 날려줘야 돼. 자, 핵으로 없애줘야 돼, 영웅이라도.
기지가 부족합니다.
자, 영웅이라도 없애줘야 돼, 이거. 아, 심지어 또 한 방에 죽지도 않아요, 이 쓰레기 같은 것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그냥 별의별 거 할 수 있는 거 다 해줘야 돼, 지금 자원이.
부족합니다. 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먹어! 아, 씨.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잠깐만, 이 자식 뭐야? 아, 마콘까지 해놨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통신 개시.
들어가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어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저 근데 영웅들 많이 죽였는데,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먹어라! 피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죽어, 임마!
목표 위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영웅 이제 뺐을 것도 없는데, 이놈.
듣고 있습니다.
아, 비 얼마 안 남아서 돈 지금 없어, 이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놈을 만나, 진짜.
좌표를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뭐 이런 또라이가 다 있어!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이제 돈 없는데, 진짜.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배트 몇 마리야! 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크루즈 가동 완료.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 가동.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마누라 명령을 내리지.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아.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드디어 그렇고 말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안전띠 채우세요.
준비
아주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이동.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골리앗 가동.
아, 뭐 저그까지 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아, 씨.
항로 설정 완료.
아, 손 꼬여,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설정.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존나 안 뒤지네.
항로 설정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제 미네랄이 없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합시다. 명령 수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들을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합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아, 짜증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갑니다.
사기맵은 정신력 소모가 너무 크다오.
너 다시 해봐. 똑같이 해봐. 너 똑같이 해봐.
명령을 내리시죠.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한 개. 너 사람 잘못 건드려도 한참 또 잘못 건드렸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초반엔 이게 사기맵인지 알고 하는 거야, 못하고 하는 거와는 천지 차이야. 아는 순간 나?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도끼 품어버려. 입구에 찌질하게 뭐까지 설치해놨어. 네가 뭔 꼬라지로 지금 게임하는지 어떤 마인드로 게임하는지는 모르겠다만 일꾼을 못 뺏는 게 내가 안 뺏기는 게 아니고, 자, 이놈이 본진에 드론과 SCV까지 놔둔 그런 개씹 악질 사기맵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갑자기 일꾼이 왜 튀어나와. 입구를 쳐 막아놨는데.
알겠습니다.
아, 진짜 아까부터 말이 안 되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야. 작전 준비 완료.
못 나가.
SCV 준비 완료. 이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이동. 말씀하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자, 막아 일단.
듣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진짜 이렇게 개 맞춤 플레이만 골라서 하지? 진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 안 할게요. 그냥 이기면 되는 거야.
그렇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업 끝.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자, 가자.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이동.
연구 완료.
너 이거 어떻게 감당할래?
네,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꺼이.
자, 다크아칸을 만들 시간을, 마인드 컨트롤을 할 시간을 못 만들게 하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벌레 새끼. 지 주제를 알아야지.
이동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예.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쩌라고.
안전띠 채우세요.
아까랑은 상황이 달라, 이 양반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까랑은 근본 자체가 지금 달라졌다고. 왜냐? 사기맵인 거 알았으니까 응대 방식부터 달라졌다고 임마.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틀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동. 전진 앞으로.
쓰레기 꺼져.
승주21님 별풍선 1001개 감사합니다. 예.
이게 정의라고. 이게 정의라고 알아?